안녕하세요, 코딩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브레드보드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브레드보드는 뭐 속칭 빵판이라고도 하고요. 뭐 저희가 아두이노 예제를 진행을 하면서 이 브레드보드를 계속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왜 이 브레드보드를 사용을 하냐면, 자, 보통 이 전자제품을 만들거나 뭐 회로를 구성하고 나서 전자제품을 만들 때 이렇게 땜질을 하게 되죠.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뭐 기판을 만들 때도 한번 이 기판을 만들면 뭐 다른 기능으로 사용을 할 수가 없겠죠. 뭐 그 특정 기능만 하는 데에만 사용을 하는 거고, 또 이렇게 땜질을 하게 되면 이 부품을 다시 재사용하기가 힘들게 되겠죠. 근데 자, 이 브레드보드를 사용을 하면 어, 여기 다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뭐 여기다가 뭐 이렇게 부품을 꽂았다 뺐다 하면서 뭐 시제품을 만들거나 뭐 간단한 예제를 진행할 때 되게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브레드보드 소개는 뭐 여기까지 하고요. 뭐 저는 브레드보드 설명을 이걸로만 드릴 거예요. 뭐 제가 다 가지고 있기는 한데 뭐 이게 자, 뭐 가장 설명드리기가 좋아서, 뭐 브레드보드라고 다 다른 게 아니고요. 다 똑같아요. 뭐 이렇게 생긴 거를 조금 늘려놔서 뭐 여기다 이렇게 늘려놔서 두 개 붙이면은 똑같고요. 뭐 이것도 늘려놔서 이렇게 네, 뭐 세, 네 개 붙여놓은 거예요. 뭐 그러니까 뭐 서로 다른 게 아니고요. 뭐 같은 건데 뭐 조금 더 확장해 놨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브레드보드를 한번 보자면, 자, 자, 뭐 브레드보드는 뭐 보통 다 이렇게 생겼고요. 뭐 보시면 제가 뭐 여기 버스띠, 뭐 홈, 뭐 중앙, 뭐 이렇게 많이 써놨는데 뭐 이런 거는 다 보실 필요 없고요. 뭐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내부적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나, 이게 중요해요. 그러면 천천히 보자면 이렇게 영역이 구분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쫙 갈라 놓으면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적혀 있죠. 그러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은 뭐 통상적으로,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뭐 통상적으로 전원 영역이에요.
뭐 여기다 부품 꽂, 꽂는다고 뭐 큰일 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통상 전원은 여-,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러면 이게 내부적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냐 하면은, 자, 전원 영역은 이렇게 세로로 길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쪽 플러스부터 이쪽 플러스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마이너스 쪽도 이렇게 내부적으로 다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쪽 마이너스부터 이쪽 마이너스까지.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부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뭐 내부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뭐 땜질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이 가운데 영역도 뭐 통상, 통상, 절대적인 거 절대 아니에요. <laughs> 통상 부품 영역이에요. 부품 영역. 부품은 뭐 이쪽 라인이나 뭐 이쪽 라인에 꽂게 되고요. 뭐 이 또 여기도 가운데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떨어져 있는 거예요. 연결이 안 되어 있는 거고. 자, 부품 영역은 이렇게 가로로 내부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개씩 연결이 되어 있고요. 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섯 개씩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은 또 다른 영역이죠. 뭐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아니죠. 가-, 뭐 부품 영역이긴 한데 서로 떨어져 있는 부품 영역이다. 뭐 이렇게 여기 라인하고 여기 라인은 다른 라인이다. 이것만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어려운 거 없으시죠? 뭐 그냥 빵판은 내부적으로 저렇게 연결이 되어 있구나 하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로로 있다고 쳐도, 자, 뭐 여기가 전원 영역이 되겠죠? 전원. 여기서도 이렇게 눕혀놔도 이거는 이때는 가로로 연결이 되어 있고, 가로로 일직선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고, 부품은, 부품 영역은 세로로 이렇게 다섯 개씩 또 연결이 되어 있구나 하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내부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는 꼭 숙지를 하시고요. 뭐 저희가 예제를 진행하면서 이 브레드보드는 계속 사용을 할 거니까 뭐 예제를 진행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져요. 그러니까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부적으로 저렇게 연결이 되어 있구나 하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사용법을 한번 보자면, 쭉. 뭐 제가 뭐 부적절한 배치, 뭐 적절한 배치 이렇게 해놨는데, 먼저 적절한 배치를 보자면 이 하나의 부품에서 나와 있는 다리가 있죠? 이 하나의 부품에서 나와 있는 다리는, 서로 다른 다리는 각각 다른 라인에 이렇게 꽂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세로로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나왔으면 이 라인에 꽂았으면 얘는 다른 라인에 꽂아주고, 뭐 얘는 여기, 여기 꽂았으니까 다른 라인, 다른 라인, 다른 라인, 얘도 다른 라인. 자, 여기는 서로 끊어져 있으니까 또 이쪽 라인에 꽂았으니까 이쪽 라인. 뭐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꽂냐면은 뭐 그냥 아주 단순한 그냥 예로 들어도 뭐 공장에서 힘들게 이렇게 부품을 다리를 두 개를 만들어 놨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버리면은, 자, 지금 다리를 하나로 이렇게 납땜을 해버린 거예요. 저, 이렇게 꽂는다면 저렇게 납땜을 해버린 거예요. 그럼 뭐하러 굳이 다리를 두 개를 만들겠어요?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 버리지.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해도 다리가 두 개니까 서로 다른 라인에 꽂아줘야 돼요. 자, 뭐 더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부적절한 배치는 또 예제를 하나, 그 예전에 한 예제가 있는데 그거를 보면서, 자, 이쪽은, 이쪽이 지금 적절하게 아주 잘 꽂은 거고요. 지금 이쪽은 역시 부적절하죠? 자, 천천히 보시자면 이게 알지비 엘이디라는 건데 이 각 핀, 이 다리마다 서로 기능이 다르겠죠? 지금 다리가 네 개니까 서로 각각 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이 라인에 꽂은 거는 이 저항을 타고 다시 이 라인에 쭉 와서 칠 번 포트로 가서 일을 하게 되겠죠. 자, 이쪽 다리에서 나와서 하는 일은 다시 나와서 저항으로 타고 와서 또 연결되어 있는 오 번 포트에서 일을 하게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나온 거는 또 저항 타고 삼 번에서 일을 하고, 뭐 여기는 그라운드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꽂아놨다고 치면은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지금 이렇게 하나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뭐 각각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선을 뽑아가지고 해, 해야 될까요? 뭐 이것도 불가능하죠. 이 하나의 구멍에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없어요. 뭐 이것도 불가능하고, 뭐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잘 안 보이니까, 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뭐 여기 옆에다가 이쪽 빼서 쓰고 이쪽 빼서 쓰고 이게 될까요? 지금 라인이 아예 다르잖아요. 이거 독립적인 라인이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결을 했다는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네 개짜리를 지금 이 하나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절대 쓰면 안 되고요. 뭐 이게 부품만 그냥 이렇게 꽂았다고 치면은 뭐 상관이 없는데, 이게 만약에 전원이 들어간다고 치면은 문제가 좀 심각해져요. 뭐 쇼트가 나서 뭐 쇼트 이거 단락이라고 하는데 쇼트가 나서 뭐 폭발을 하거나 뭐 타거나 뭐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자, 아이고, 제가 좀 돌려놨나 보네요. 자, 이게 지금 여기 전원 대지코가 있죠? 근데 전원이 여기 서로 지금 뭐 여기 이렇게 들어오고 있, 얘는 교류인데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에 뭐 마이너스 들어오고 플러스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데 이 먼지로 인해서 여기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시죠.
함께 연기가 나고 소리와 연기는 점점 커지더니 결국 폭발과 함께 불길이 치솟습니다.
자, 지금 막 타고 있죠? 자, 폭발도 하죠. 아이고, 소리가.
뜨거운 가전제품이나 가구, 물품에 깔려 전선이 훼손되는 경우를 가정한 실험입니다.
자, 이것도 꽉 누르면은 선이 연결이 되면서 지금 타는 거예요, 계속.
불꽃이 원처럼 튀면서 손쓸 틈도 없이 불이 커집니다.
자, 그러니까 꼭 꽂으실 때는 뭐 부품이야 뭐 이렇게 실수로 뭐 꽂았다고 쳐, 치더라도 전원을 연결할 때는 꼭 이 합선을 조심해 주세요. 뭐 꼭 조심해 주시고요. 뭐 저도 아까 보신 분들은 보셨을 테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 저도 이쪽에 보시면 막 이렇게 탄 흔적들이 있죠. 저도 초보 때 많이 태우고 뭐 많이 뭐 폭발까진 못 해봤는데 많이 태워봤어요, 부품들을. 그러니까 꽂으실 때 꼭 주의를 해 주시고요. 그러면 자, 이 예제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실습에서는 아두이노 없이 이렇게 건전지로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뭐 이렇게 아날로그적으로 하는 것도 참 재미있죠? <laughs> 뭐 초등학교 이후에 뭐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 자, 제가 뭐 구 볼트 건전지가 없어서 이렇게 일 점 오 볼트 건전지를 세 개를 직렬로 연결을 해놨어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일 점 오 볼트, 뭐 일 점 오 볼트 이렇게 세 개를 직렬로 연결하면 이건 총 사 점 오 볼트가 되죠. 이게 다 더하기가 되니까. 그럼 뭐 아두이노 출력 전압이 오 볼트였으니까 뭐 사 점 오 볼트면 비슷하게 한번 사용을 할 수 있겠죠. 네, 뭐 전압은 이렇고, 자, 문제는 이 이렇게 준비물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엘이디를 켤 수 있을까? 이 문제죠. 뭐 문제는 이건데 뭐 이 빵판을 어떻게 꽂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거죠. 자, 이거의 회로도는 이렇게 저항, 이렇게 건전지, 자, 이렇게 생겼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엘이디가 불이 들어오게 되겠죠? 온. 자, 그럼 하나씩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이디는 다리가 긴 쪽이 플러스고요. 다리가 짧은 쪽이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빵판에 꽂으실 때 이렇게 다른 라인에, 아, 자, 이쪽이, 이 오른쪽이, 오른쪽이 긴 쪽을 꽂을게요. 자, 오른쪽 긴 쪽을 꽂으면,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알맞게 다른 라인에 잘 꽂았죠? 자, 근데 이렇게 꽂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꽂았다고 치면은 안 보이네요. 자, 이렇게 꽂았으면은 지금 이 한쪽 라인에 같이 꽂았잖아요. 그럼 얘의 기능은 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다른 라인에 잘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자, 다른 라인에 잘 꽂았죠? 자, 그 다음에 이쪽 엘이디 플러스 쪽이랑 이 저항 한쪽을, 자, 가-, 저항 한쪽이 이렇게 같은 라인에 있죠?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같은 라인에 꽂아도 되고, 뭐 점퍼선을 이용해서 뭐 이렇게 꽂아도 되고, 뭐 방법은 뭐 여러 가지니까요. 저는 우선 그냥 다이렉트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 쪽이랑 같은 라인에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거 같은 라인에 꽂고, 뭐 이쪽 아무데나 꽂고, 지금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이 완료가 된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 저항 이 한쪽이랑 이 엘이디 이 마이너스 쪽이랑, 자, 이 건전지 마이너스 쪽에 연결을 하고 저항 이쪽에는 플러스 쪽이랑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또 선을 이용해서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또 마찬가지로 다이렉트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헷갈림을 방지하기 위해 이쪽이 마이너스 라인이었죠? 이쪽이 마이너스 이쪽 라인이었고, 자, 어, 플러스 쪽 이쪽 왔으니까 저항 이쪽이 플러스랑 연결을 하면 되겠죠? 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꽂고 같은 라인에 꽂아서, 자, 건전지랑 연결을 해보면, 자, 자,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나요? 제가 조명을 켜놔서. 자, 아, 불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네, 신기하죠? <laughs> 자, 그럼 이걸 빼고 뭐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뭐 여러, 이게 꼭 이렇게 꽂아야 된다, 뭐 이게 아니고 뭐 그냥 뭐 이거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여기다가 꽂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뭐 한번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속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세요. 뭐 그리고 얘도 이렇게 라인만 잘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막 이렇게 꽂아서, 자, 막 이렇게 괴이하게 꽂아도 라인만 겹치지 않고, 라인만 겹치지 않고 여기 이 연결된 선들만 잘 연결을 하면은 다 종-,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도 뭐 잘 동작을 하죠. <laughs> 재미있죠? 자, 그러면 브레드보드 사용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